안녕하세요. 숲속공주님입니다. 오늘은 밀가루 반죽을 해볼 건데요. 먼저 손을 씻어야 돼요. 왜냐면 반죽이 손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요. 손을 먼저 씻고 지금 해. 다 부어요. 지금 다 부어? 다 부어요.
밀가루 한, 얼마나 부어요?
다 부어요.
네.
그 다음 물을 조금씩 넣어요. 이렇게 어?
네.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반죽을 해주세요. 쪼물딱 쪼물딱 해요.
언제까지 저, 주물러야 돼요?
한 십 분?
십 분이나 주물러야 돼요?
아니 조금씩 그냥 다 익으면 만들어 볼게요. 근데 손에 묻으면 이따가 씻으면 돼요.
네.
근데 아빠 이거 너무 많이 묻으지 않았어?
반죽이 잘 안 돼요?
네.
아빠가 도와줄게요.
짜란! 다, 반죽이 다 완성됐어요. 전 힘들어서 아빠가 도와줬어요. 먼저 꾹꾹 눌러요. 여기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왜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별을 만들어야 돼서요. 별빵을 만들 거예요. 자, 꾹, 꾹 찍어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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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제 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돼요.
아, 예쁘네요.
그럼 뒤집어요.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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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아, 아직 안 됐네요. 아직 안 됐어요. 다시 해볼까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완성됐습니다. 별인, 어? 왜 안 되지? 조금만 한 다음요. 조금씩, 조금씩.
그건 뭐 만드는 거예요?
빵이요.
어, 맛있겠어요.
어, 이제 빵 구워야 되는데, 진짜로. 진짜로 구워서 먹으면 안 돼?
놀이로 해- 한 거라 먹을 수는 없어요. 먼지가 많이 묻어서.
그래도요.
이거 제가 밀가루로 반죽해서 만든 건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직도 밀가루 반죽 냄새가 나는데? 진짜 먹어도 돼?
네.
밀가루 반죽 냄새가 나.
음.
먹어도 돼?
먹어보세요. 어때요?
음, 맛있네요.
맛있어요?
오늘은 밀가루 빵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맛있다.